떴다떴다 변비행 변종국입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 그 항공산업 잡페어 현장에 나와서 저희가 대한항공 부스를 찾아와서 변비행이 또 이런 데 출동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삼 년 만에 열린 대한항공 채용에 관한 어, 꿀팁 그리고 상세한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또 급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떴다떴다 변비행 이륙합니다. 기다리고 또 기다리던 대한항공 채용이 삼 년 만에 떴습니다. 어, 많은 예비 승무원을 준비하시는 취준생 분들께서 학수고대했을 그런 채용 소식인데 오늘 변비행에서 객실 승무원의 어, 채용에 관한 모든 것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한항공에서 근무하고 있는 칼맨입니다.
저희가 눈팅을 하고 있던 수많은 예승이들 카페를 가가지고 있었던 질문지를 취합을 해서 미리 드렸습니다.
음.
그래서 여쭈고 싶은 첫 질문이 대한항공 객실 승무원의 인재상 무엇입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대한항공의 인재상과 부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대한항공의 다섯 가지 인재상이 진취적 성향의 소유자, 국제적 감각의 소유자, 그리고 당연히 이제 서비스 정신과 올바른 예절의 소유자, 성실한 조직인, 그리고 마지막으로 팀 플레이어입니다.
네. 어, 네. 네네네.
객실 승무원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다섯 가지 대한항공 인재상에 부합하는 그런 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은 이번 채용의 좀 특징이 있다면 무엇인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어, 기본적으로 저희가 일 차 면접은 그동안 실무 면접, 즉 이제 대면 면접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아무래도 뭐 코로나적인 그런 측면도 있고 저희가 새로운 어떤 면접 방식을 도입하는 차원에서 이제 지원자분들께서 좀 익숙한 환경에서 본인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배려해가지고 이제 일 차 비대면 면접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어, 네. 음, 일 차 비대면 면접 뭐 이런 게 사실은 많이 생소하거든요. 네.
예.
그게 어떤 건지 좀 소개 좀, 좀 부탁드릴게요.
사실 저희가 뭐 세부적인 사항을 현재로서 말씀드리긴 조금 어렵지만 기본적으로 어, 본인께서 스스로 특정한 질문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촬영을 해가지고 업로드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어, 네네. 알겠습니다. 자, 서류 합격자에 한해서 일 차 비대면이 진행을 하는데 그러려면 일단 서류를 합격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사실 굉장히 어려워하십니다. 그 자소서 쓰는 것 자체를. 좀 팁이 있다면.
팁을 드리자면 일단 자소서에는 본인의 이야기를 녹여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렇다고 해서 경험을 뭐 과대 포장하거나 단순 경험을 나열한다는 그런 방식보다는 본인의 경험을 통해서 향후 대한항공에서 어떻게 기여하실 수 있는지, 그리고 뭐 대한항공의 인재상에 걸맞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본인과 어떻게 부합이 되는지를 연계해서 풀어나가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네네네네. 네, 아, 이게, 이게 어렵습니다. 이게 말이 쉽죠, 여러분.
네.
<laughs> 영어 테스트가 있지 않습니까? 요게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사실 영어 구술 테스트를 많은 분들이 굉장히 걱정을 하시는데요.
맞아요. 예, 예.
일단 뭐 테스트 방식은 이제 일 대일 면접으로 진행이 되는데, 저희 이제 원어민 면접관분 한 분과 지원자 한 분 들어오셔가지고 영어 구술 테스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아, 진짜요?
근데 이제 질문이 엄청나게 난이도가 높거나 그런 어려운 질문을 드리진 않습니다.
네.
일상적인 대화 수준이고 대화를 하실 수 있는 수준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요 삼 차 면접은 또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까?
면접관분 여러분, 그다음에 지원자분도 여러분 해가지고 다대다 면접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일반적으로는 뭐 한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많은 그 예비 승무원 분들 궁금해하는 게 이제 수영 테스트예요.
이십오 미터를 삼십오 초 이내에 예, 완영하는 방식입니다.
아, 이십오 미터 삼십오 초 이내에. 뭐 형은 자, 상관이 없나요? 접영으로 해도 되고 뭐 자유형으로 해도 되고 네. 개형으로 해도 되고 그거는
뭐 배영을 제외한
아, 배영은 제외한 다양한 영법을 존중한다.
예.
저는 배영 되게 자신 있거든요.
어,
배가 알아서 뜨거든. 저는 이게, 예, 배가 이렇게 나와갖고.
아, 그러세요? <laughs>
대한항공 채용은 이런 면에서 다른 항공사들과 좀 다르다.
네.
그러면은 예.
한 가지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뭐 저희는 이제 스펙에 대한 심사를 좀 최소화하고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면접을 통해서 직무 적합성이나 서비스 적합성 그리고 우수한 인재를 모실 수 있는 그런 선발 과정을 거치는 게 저희 회사의 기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 네네. 네네. 아, 자, 이제부터는 예승이들의 질문을 저희가 다 가감없이 그냥 물어볼게요. 승무원 평균 키와 어, 마지노선이라고 생각되는 키는 어느 정도인가요?
이것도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부분인데 제한은 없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연결돼서 나오는 질문이 암리치는 어느 정도 돼야 되냐?
네. 어쨌든 업무를 수행 가능한 수준이면 되는데요.
네네.
기본적으로 저희 기내 그 오버헤드 캐빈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예, 짐을 싣는 그거에 대한 개폐가 가능한 수준이면 예, 충분합니다.
어, 암리치 잴 때 이쪽이 안 된다면 반대쪽으로 해보세요. 그럼 되는 사람이 있어요. 예, 예, 뭐 그냥 제, 제 팁입니다.
아, 아, 예.
예, 암리치가 실제로 한번 제가 알기로는 대한항공에서 한번 이거 시, 이거 면접 때 경력직 면접 때 한번 했다고 들었는데 이번에도 할 가능성이 높은 거 아니에요?
이번에도 할 수도 있는데 아직 저희가 뭐, 예, 결정된 건 없고요.
결정된 건 없고. 예, 예.
예, 비밀이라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어, 저, 저는 지금 궁금해요.
<laughs>
제 기자의 감으로 할 것 같아. 근데 하게 되면 보통 이렇게 뭔가 테이프 같은 걸 이렇게 해놓고 여기 이제 되나 안 되나 이렇게 하거든요. 예. 참 말씀 못해 안 하시는데 <laughs> 예, 제 입으로 만약에 하게 되면 이렇게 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laughs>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네.
제일 중요한 걸 안 물어봤는데 사실 이번 채용 몇 명 뽑습니까?
저희가 채용 인원을 미리 정해놓지는 않습니다. 정해놓지는 않는데 다만 이번 같은 경우에는 뭐 우수한 지원자가 많으실 경우 한 백 명 수준으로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네네. 혹시나 이게 확정이 됐는데 말씀 못 해주시는 겁니까? 아니면은 지원자들에 따라서 이게 아직 정해지지가 않은 겁니까, 숫자는?
어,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획 인원을 딱 정해놓고 채용을 진행하지는 않고요. 이제 지원자분들이 뭐 우수한 분들이 많으시면 그만큼 더 채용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예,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예. 어. 더 뽑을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렇구나. 자, 하나도 뭔가 제가 걸라고 이렇게 막 거는데 하나도 안 걸려요, 아직까지는. <laughs> 추구하는 이미지가 있다.
특정 이미지를 저희가 선호한다고 하는 건 없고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안전이기 때문에 기내 안전을 믿고 맡길 수 있고 좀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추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야, 요거, 요거 어렵다. 플라이트 어텐던트 지원에 적절한 나이 또는 나이 제한이 있나요?
나이에 제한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요때 분들이 새롭게 채용시장에 나갔을 때 항상 위축되는 게 그 나이인데 크게 개의치 않는다.
네, 맞습니다.
요거는 제가 볼 때 답변 안 해주실 가능성이 거의 백 퍼센트인데 저 우리 신입 플라이트 어텐던트가 되면 연봉은 어떻게 돼요?
구체적인 숫자를 말씀드리긴 조금 어렵지만 동종업계 내에서는 최고 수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내가 이렇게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 데는 대한항공밖에 없는 거예요.
대한항공.
대한항공.
아, 지원할 때도 보면은 특정 영어 자격이 이제 필요하지 않습니까? 마지노선이?
네.
토익 점수는 뭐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저희가 지원 자격에 명시된 어학 성적 수준이면 되고요. 토익 speaking 레벨 기준이 최근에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 유월 사일 이전의 응시한 성적은 이제 토익 speaking 레벨 육 이상이 되어야 되고요.
아, 네네.
그 이후의 성적은 현재 기준인 아, 레벨 아이엠 이상으로 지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I'm 종국.
Yes.
이번 질문은 뭐냐면 승무원 면접을 할 때 보통 이제 학원을 다니거나 스터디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걸 꼭 해야 되나요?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뭐 저도 취준생이었고 많은 분들이 지금 뭐 취준하시면서 이제 혼자 준비하시기 조금 부담스러우시다 보니까 예, 스터디나 좀 어떤 외부 도움을 받으시려고 많이들 하시는데, 일단 뭐 개인에 따라 스터디를 하시는 거는 당연히 무방하지만 이제 많은 비용을 지불하면서까지 어떤 뭐 승무원 학원이라든지 뭐 개인 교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수강하시는 거는 저희는 사실 권장드리지는 않습니다.
맞아요. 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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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예.
저도 완전 공감하는 게 모 항공사 임원분들이 들어갔다가 답변이 다 똑같다는 거예요.
네. <laughs>
오히려 그러면 그게 아무리 뭐 깔끔하게 대답을 한다 한들 자기 개성이 안 묻어나니까. 요게 또 중요합니다. 면접 시, 면접을 보러 올 때 메이크업이나 복장 규정이 있을까요?
그냥 뭐 단정한 복장이면 충분하고요. 단정한 헤어스타일이면 충분합니다.
한복도 돼요, 한복.
<laughs> 다음 질문 넘어가시죠.
네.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이게 만약에 최종 합격이 되면 입사는 언제 하게 됩니까?
저희 일단 입사는 현재 내년 이십삼 년 상반기쯤으로 계획하고 있는데요.
아, 계획하고 있고. 입사하고 나서 교육받는데 한, 한 달 걸리죠?
교육 과정은 한 삼 개월 정도?
어, 그래요?
예.
그렇게나 해요? 이것, 요것도 중요합니다. 재지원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어요. 삼 년 전에도 지원하셨다가 재지원 시 뭐 기록이 남느냐 이런 걸 물어보거든요.
음. 그다음 뭐 두 번째인지 세 번째인지 이런 것들은 뭐 사실 따로 기록을 하지는 않고 있고요.
아, 그렇습니까?
기록을 안 한다는 것은 이제 당연히 확인이 불가하다는 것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플라이트 어텐던트를 지원하다 보니까 요 관련 학과를 나오는 게 유리하냐 이런 질문이 당연히 나오거든요.
사실 전공, 비전공에 대한 부분은 없습니다.
네네네.
어, 선호 부분이 전혀 없고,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대한항공에 관련된 질문을 좀 해볼게요.
네, 정말 다양한 부분들에서 여러 가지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 예, 유일한 항공사이기 때문에.
대한항공만의 장점은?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 준비하실 때 꼭 승무원만, 승무라는 것만 보지 마시고 대한항공이 어떤 회사인지를 한번 쭉 보세요. 그냥 너무 이제 힘들 때 한번 보면은 화물, 정비, 방산, 우리가 물류 뭐 안 하는 게 없어요.
그렇죠. 네.
예, 우리는 정말 수송복을 위해서 뛰고 있는, 그런데 여러분이 지원하는 거다라는 자부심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나도 궁금한 게 있는데 대한항공이 자랑하는 최고의 복지는?
네. 일단 뭐 많은 분들이 예, 아시는 가장 대표적인 복지는 항공권. 어, 매년 스물다섯 매가 나옵니다.
오,
이제 결혼하실 때 쓸 수 있는 결혼항공권, 또 부모님의 환갑 때 쓸 수 있는 효도항공권.
효도항공권.
예.
네.
이거 말해도 되나 근데 이거? 직원들 대상으로 하는 어, 복지나 이런 것들이 점점 확대되고 좋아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한때 요런 게 있었어요. 요런, 요런, 요런 거 이제 모르실 텐데, 한여름에 양복을 입고 있는 회사는 대한항공밖에 없다.
네. 음.
요런 얘기가 있었어.
요즘에는 바뀌었습니다. 최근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이제 자율복장, 완전 자율복장으로 바뀌었고요.
네네. 어, 어, 어. 네네네. 유연근무제 같은 것도 있나요?
예, 저희도 이제 개인별 필요사항에 따라 가지고 좀 더 일찍 출근하거나 좀 더 뭐 늦게 출근하거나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어, 출퇴근 시간을 정할 수 있는 그런 유연 근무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 어, 바쁘신 중에 아침 정말 새벽부터 나오셔서 저희랑 좀 촬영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더 많은 질문이 있었는데 시간 관계상 더 여쭤보지 못한 부분이 너무 아쉽습니다. 어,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부분 내에서 최대한 답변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변비행은 대한항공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그 채용과 관련된 정보가 너무 없다. 그래서 어, 학원이나 과외 같은 걸 좀 알아보니까 그 금액이 좀 부담이 되시는 거예요. 알겠지만 한번 승무원 채용이 뜨면 이런 이제 특강 같은 게 많이 열려요. 이게 가끔 볼 때는 너무 상술이 아닌가. 취준생들의 그런 간절한 마음을 조금 상업적으로 이용하는 거 아닌가 싶은 게 많고, 그래서 오늘 변비행에서 준비한 이 컨텐츠의 내용보다도 못한데도 불구하고 고액을 내는 게 좀 마음이 아파서 변비행 영상을 보면서 많은 정보, 그리고 아 어떻게 해야겠다 라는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새벽부터 <laughs> 나와서 만들었습니다.